안녕하세요. 더존보청기입니다. 오늘은 보청기 형태와 방향에 대해 설명을 도와드릴 건데요. 먼저 초소형 고막형인 아이아이씨 형태의 보청기입니다. 아이아이씨 형태의 보청기는 뒷면 플레이트판을 검정색이나 어두운 색으로 제작이 가능하고요. 착용했을 때 내 귓구멍처럼 어둡게 보여 거의 표가 나지 않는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보청기는 공통적으로 빨간색은 오른쪽, 파란색은 왼쪽을 표시하고 있지만 이렇게 전체적으로 검정색 보청기인 경우에는 빨간 점과 파란 점으로 방향을 구분하실 수 있습니다. 또 투명한 클리어 쉘로 제작을 하신 경우에는 앞쪽 글씨가 각 방향에 맞춰서 빨간색과 파란색으로 제작이 되는 걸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고막형인 아이아이씨 형태입니다. 가장 구분하기 쉽도록 빨간 쉘과 파란 쉘로 제작이 되어 있는 상태고요. 뒤에 플레이트판은 살색으로 표시가 되어 있지만 아이아이씨 형태보다는 조금 더 표시가 날 수는 있습니다. 세 번째는 외이도형인 아이티씨 형태인데요. 어, 가장 다루기 쉽고 착용이 쉽지만 노출이 조금 더 된다는 단점은 있습니다. 하지만 출력에 맞도록 착용하시는 게 좋기 때문에 큰 출력까지 내줄 수가 있는 장점은 있습니다. 흔히들 많이 사용하시는 살색 쉘로 만들어져 있는데요. 오른쪽은 빨간 글씨, 왼쪽은 파란 글씨로 표시가 되어 있는 걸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다음은 오픈형 보청기인 미니라이트 형태인데요. 리시버 색상으로 빨간색은 오른쪽, 파란색은 왼쪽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혹시라도 라이트 몰드를 착용하게 된다면 귓속형 보청기와 동일하게 파란 점으로 확인 가능하고 리시버 입구 부분의 색상을 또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귀걸이형 보청기인데요. 귀걸이형 보청기 몰드 제작 시에도 동일하게 빨간색과 파란색으로 방향 확인이 가능합니다. 혹시라도 보청기를 반대로 왼쪽 보청기를 오른쪽에 착용하신다면 귀에 안착이 되지 않을 뿐더러 강한 피드백으로 주변 사람들까지 잡음을 들으실 수 있으니 방향을 잘 구분해서 사용해 주시길 바랍니다.